오 학년 일 학기 배수와 약수 두 번째 시간은 공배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공배수. 공배수랑 공통된 배수를 말합니다. 자, 첫 번째 어떤 공배수를 알아볼 거냐면 예를 들면 이와 사의 공통된 배수를 알아볼 거예요. 무엇이 공통된지 알려면 먼저 이걸 써야겠죠. 그래서 자, 이의 배수를 말해볼까요? 그러면 각각 자, 자기의 배수를 몇 배가 되는 수를 말해봅시다. 그러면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 하고 엄청 많아요 라고 있겠죠. 사의 배수는 사의 일 배, 사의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에 이십사 엄청 많겠죠. 자, 너도 있고 나도 있고 공통된 배수가 뭐 있니? 여기 있네. 나 사 있는데 나도 요렇게. 나 팔 있는데 나도 요렇게. 나 십이 있는데 나도 요렇게. 그래서 끊임없이 여기도 십육 있죠? 이렇게 많다는 거. 그래서 이와 사의 공배수 누구야? 네, 사, 팔, 십이. 그 다음 또 뭐 있을까요? 아마 오, 이상하다. 사, 일, 사, 사, 일, 팔, 삼, 사, 사, 십육도 있을 것 같고 뭐도 있을 것 같지? 왜 얘랑 관련이 있지? 이상하네. 자, 이렇게 해서 쭉쭉쭉 있을 거예요. 자, 두 번째 문제. 이번에는 삼과 사의 공배수를 알아볼까요? 삼과 사의 공배수. 그러면 일단 자, 삼의 배수야. 너 몇 배 한 수가 뭐가 있어? 그 다음에 사의 배수도 알아보면 돼요. 사의 배수도 알아보면 삼, 일 배, 이 배, 삼 배, 사 배, 오 배, 육 배 쭉쭉쭉 엄청 많아요. 사의 배수는 사의 일 배, 이 배, 삼 배, 사 배, 오 배, 육 배 엄청 많아요. 자, 너도 있고 나도 있는 거 한번 보자. 어, 여기 있다. 십이, 십이. 그 다음에 좀 더 없어볼까요?
삼, 칠에 이십일, 삼, 팔에 이십사 이렇게까지. 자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. 그래서 너랑 나랑 너무 많으니까 조금만 써볼까? 사의 배수. 삼과 사의 공배수는 십이, 이십사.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? 오, 이상하다. 십이랑 뭔가 관련이 됐네. 오, 나랑 무슨 관련이 있지? 아마 삼십육 이렇게 쭉 써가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도 더 찾을 수 있다. 오, 십이랑 무슨 관계지? 여기도 사랑 무슨 관계가 있었는데 공배수가. 이번에는 또 다른 공배수 친구를 짝꿍을 찾아서 가볼 거예요. 이번에는 사와 육의 공배수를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일단 사의 배수, 그 다음에 육의 배수. 공통된 거 찾으려면 일단 각각 뭐가 있는지 찾아야죠. 사의 일 배, 이 배, 삼 배, 사 배, 오 배, 육 배 좀 써볼게요. 쭉쭉쭉 또 많아요. 자, 육의 배수. 육의 배수를 알아보면 이렇게 갑시다. 육의 일 배, 이 배, 삼 배. 자, 삼십육 쭉쭉쭉쭉 더 많아요 라는 거죠. 자, 일단 몇 개만 한번 찾아보자. 어, 너도 십이 있어? 나도 십이 있는데, 너도 이십사 있어? 나도 이십사 있는데, 이렇게 가네요. 또 많이 있을 거예요. 나중에 한번 써볼게요. 첫 번째 십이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사, 어? 공배수가 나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. 자, 그 다음 혹시 뭘까요? 삼십육이 나올 거예요. 한번 해보면 또 엄청 많아요 라는 거예요. 그래서 공배수란 이렇게 배수인데 너도 있고 나도 있고 공통으로 있는 걸 공배수라고 합니다. 그런데 아까 여기서 봤죠? 뭔가 이와 사의 공배수는 사, 팔, 십이. 공배수에 아, 뭔가 관련이 있어요. 이거는 너무 어려서 나중에 하고 일단은 공배수의 뜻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.